지금부터 오류시장 공공개발을 위한 시민추진위원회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오일 오류시장 들머리에 있는 오류온누리 약국 앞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오류시장의 주상복합 건물을 건축하는 개발이 민간사업자 측의 지분 쪼개기 문제로 취소된 후 공공개발을 통해 현대화된 오류시장과 주민들을 위한 공공시설을 유치하자는 시민추진위원회 출범식이 진행 중입니다.
오류시장은 심지어는 부천과 광명 시민들까지도 즐겨 찾던 등록된 전통시장입니다. 그런 오류시장이 십오 년이 넘도록 시장 정비사업이라는 미명 아래 실패와 사기, 불법으로 많은 상인들이 거리로 내몰렸고 시장은 축소된 가운데 부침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오류동 주민들이 현대화된 전통시장과 함께 지역에 꼭 필요한 공공시설 유치를 숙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시장 인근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공영주차장, 최근 오류도서관의 폐원으로 더욱 절실해진 공공도서관, 청장년 일자리 지원센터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공공개발이야말로 민간업자가 주도하는 사업 추진의 취약성을 극복하고 최소한의 공공성을 보장할 유일한 방안이자 제대로 된 개발이라는 데 뜻을 모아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오류시장 개발은 이제 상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주민들이 당사자입니다. 그리고 구로구, 서울시, 정부가 당사자입니다.
무더운 폭염에도 갈 곳 하나 없어 골목 어귀 시멘트 바닥에 앉아 하루를 보내야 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변변한 놀이터나 쉼터 하나 없어 이리저리 쫓겨다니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위해 직장을 다녀와 가볍게 산책하는, 산책하거나 운동할 공간이 없어 지쳐가는 청장년을 위해 오류시장이 오류동 권역의 생활활력센터가 될 수 있도록 모든 힘들을 모아주시옵소서. 주민 행복과 지역 미래 가치를 위한 지역 시민들의 새로운 한 걸음 한 걸음 힘과 지혜를 모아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시장으로 부르게 된 이 노래가 정당 지역 이해관계의 벽을 넘어 아름다운 합창으로 구로구는 서울시 전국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공공개발 성공기원제와 함께 진행된 국수 나눔 행사에는 주민들 이백오십여 명가량이 참석해 식사를 나누었습니다.
벌써 십 년 전, 이십, 십오 년 전에 이대로 안 되고 개발이 됐겠죠. 근데 여기 공공개발 통해서 나라가, 정부가, 서울시가 예산도 투여해서 정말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 여기 뭐 도서관도 필요하고 또 문화센터도 필요하고 이런 시설도 만들고, 지하에는 공영주차장도 만들고, 일, 이 층에는 또 멋진 시장이, 어, 우리 오류시장이 살아있는 이런 공간으로 이곳을 만들자는데, 여러분들 힘 많이 모아주시고요.
성공기원 고사를 지낸 뒤 성공회대 풍물패와 한 시간가량 동네 한 바퀴를 돌며 공공개발을 기원하는 길놀이도 하였습니다.